세븐 보여줄까, 세븐?
세븐?
어.
가능?
가능할 것 같아.
가능. 오! <laughs> 나이스!
자, 오늘의 컨텐츠. 어, 거의 똥맛이다, 똥맛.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렌탈 데크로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어디까지 되는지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릴 거예요. 직접. 자, 일단 요렇게 빌려왔습니다. 네 시간권 빌려왔고, 예전에는 이제 종일권으로만 빌렸었는데 요새는 또 이렇게 시간별로, 시간별로 빌릴 수 있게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일단은 여기 어, 정보 입력해가지고 한번 빌려보도록 하죠. 네. 요거 이제 신장, 체중, 뭐 신발 사이즈 이렇게 적으면은 저분들이 그냥 알아서 장비를 주거든요. 오늘 컨텐츠는 저분들이 그냥 주는 대로, 주는 장비 그대로 받아서 한번 써볼 거예요. 제가 이제 원하는 장비로 뭐 몇 센치 주세요 이런 게 아니고 진짜 주는 대로 한번 받아볼게요.
이거 신어보시고 다시 다시 오세요.
네.
사이즈 쓰셔도 좋습니다. 요거 좀 헐렁헐렁하다 싶으면은 지금 뒤쪽에 눌러서 당길 수 있거든요. 저희도 뒤에 눌러서 당길 수 있고 요걸로 마저 조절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일단 주는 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도 저기서 대충 이렇게 조절하고 이렇게 하는 건 다 설명을 해주네요. 다 설명을 해주고 있고, 이제 요 렌탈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자, 렌탈 중에 렌탈, 근본 중에 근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신어볼게요. 지금 제가 장비, 제 개인 장비 신고 있는데, 아, 바로 갈아 신어볼게요.
<laughs>
다행히 냄새는 안 나네요. 아, 난 보아 부츠를 원했는데 똥부츠를 주셨네.
여기 보가 없어요. 무조건 끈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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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부터 별로야. 이거 신고 나서 여자친구가 만약에, 아, 오빠 나 발 아파서 못할 것 같아, 그러면은 반납시키고 그냥 썰매 태워.
<laughs>
아, 그럼 타면 안 돼. 이거 신었는데 발이 아프다? 타면 안 돼, 진짜로.
그 정도로 편하다고요?
그 정도로 편해, 진짜로. 근데 이게 사실 보드 부츠가 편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불편해야 되잖아요.
어, 맞아. 그 발목이 딱 고정이 돼야 되는데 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그냥 숙이는 대로 다 그냥 구부러져. 이게 아무래도 렌탈 장비고 아마 나 말고 몇백 명이 뭐 몇천 명이 거쳐갔을 거 아니야, 이 장비가. 그래서 맨 처음에 장비 맨 처음 구할 때 내가 뭐부터 먼저 사면 좋을까요? 만약에 하나씩 고른다고 하면은 무조건 부츠 먼저 사는 거예요. 어, 부츠 먼저 추천드립니다.
와, 렌탈러다.
아니, 나 방금 신기한 거.
왜? 뭐야?
바인딩이 덜렁덜렁거려.
<laughs>
이게 맞나? 이게 원래 이런 거 같은데, 어, 이게 맞나 진짜로?
이거는, 이거는 고정하고 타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야, 원래 제품이 이런 거야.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어, 그리고 또, 또 다른 거, 개인 장비랑 다른 거 한 개 더 알려드릴게요. 내가 왜 이걸 똥이라고 얘기하냐면은, 자, insert hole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아. 요, 여기 지금 박혀있는 구멍 네 개 있지?
네.
뜯으면은 요거 네 개밖에 없어. 어, 스탠스 조정도 안 됩니다.
그냥 그대로 타야 되는 거예요.
에, 그대로 타야 돼요. 보통은 십오 도 영 도 레귤러 세팅으로 주는데 그냥 요대로 변경 없이, 길이도 그냥 준 거 그대로, 부츠도 그냥 처음 준 거 그대로 변경 없이, 변경, 변경 없이 그냥 바로, 예, 바로 가보자고. 어, 진짜 let's get it 해보자. 진짜 가보자고요. 어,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이제 한번 착용해 볼게요. 바로. 내가 아까 한번 눌러봤거든. 생각보다, 생각보다 탄성은 있어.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탄성이 있습니다. 근데 베이스 상태가 심각해 지금. 와, 덜렁덜렁. 바인딩 한번 더 보여줄까? 바인딩 뽑힐 것 같아. 저거 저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얘네가 못할 걸 준 건 아니잖아. 어, 못할 걸 준 건 아니겠, 아니겠지. 아, 가, 가보자고요, 가보자고. 아, 아, 초보가 되어버렸. 아, 아, 지금 이제 신었는데, 일단은 스탠스가 넓어요. 네. 넓습니다, 되게. 아, 가랑이 사이가 시원하네요, 지금. 아, 시원시원하다. 볼까? 눌러볼까? 어. 소리 들려?
드르릉. 잠깐만, 잠깐만. 뛰어봐봐요.
뭐야? 엥, 엥. 일단은, 라이딩 먼저 해보자고, 라이딩. 뭐, basic turn이 어떻게든 다 될 테니까, carving turn 되는지 한번 봅시다, carving turn. 어. 야, 속도가 안 나는데?
<laughs>
야, 진짜 속도가 안 나!
그게 최선이에요?
야, 뭔가 슬로우 걸어본 것 같지 않나?
<laughs>
되긴 돼.
되네, 되네요.
어, 돼.
아니, 라인 이쁘게 그리고 가더라고.
되는데, 어, 한 줄 평. 이거 뭔가 그 스피드 락 걸어 놓은 것 같아.
<laughs> 렌탈, 렌탈카 빌리면은.
아니, 아니, 그 우리 그 카니발이나 이런 거 막 스타렉스 같은 거 속도 제한 걸려 있잖아.
예, 예.
그거 같아, 그거. 어, 진짜로. 나는 진짜 앞으로 더 나가고 싶거든? 앞으로 안 나가죠. <laughs>
<laughs> 형이 왜 이렇게 빨리 안 가지 싶었어요.
내 최대 속도야, 지금. 내 최대 속도야.
<laughs>
아, 이거 약간, 아, 연습 카트 느낌 나네. 어, 연습 카트.
아, 연습 카트.
어, 내 세이버 프로 타다가 연습 카트 들고 다시 들어오는 것 같아. 속력이 안 나. 라이딩 요만큼 보고 트릭 한번 해볼게, 내가.
네, 베이직 알리 한번.
베이직 알리. 자,
오!
베이직 알리. 나가라이. 자, down, up, 우.
오우씨.
다시. Down, up. 네.
되네?
요번에 nollie, nollie. Basic nollie. 하나, 둘, 셋. 아! 아!
<laughs>
뛰어, 짐, 뛰어, 짐. 돼, 돼, 돼. 자,
되는데?
Nollie 한번 뛰어볼까, nollie?
널리, 널리, 널리. 와. <laughs>
돼, 돼, 돼. 돼, 되긴 돼. 근데 스탠스가 너무 넓으니까, 그, 밟는 지점이 너무 어려워서 그렇긴 한데, 되긴 돼.
예. 예.
세븐 보여줄까, 세븐?
세븐?
어, 가능할 것 같아.
가능? 가능.
슬로프를 활주하는 도중 부상자를 발견하였을 때는 슬로프 가장자리에 있는
오! <laughs> 나이스!
오! <laughs> 나이스!
된다! 어, 되네, 되네.
와, 되네.
어, 됩니다.
안 되는 게 아니네.
어, 안 되긴, 안 되진 않아. 프레스 해볼까, 프레스 해볼까?
프레스, 프레스.
오엔, 오엔.
오에. 오!
내가 진짜 처음 타기 전까지, 아, 이거 신으면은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었거든?
네.
네.
돼요.
어.
탄성감 어떻습니까?
탄성감 생각보다 진짜. 진짜 이건 뻥 아니고, 진짜 탄성이 생각보다 있어. 어, 있어, 진짜로. 여러분들 만약에, 아, 난 렌탈 데크라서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네가 못하는 거야.
<laughs>
아, 안 되진 않아. 아, 그래도 이제, 그래도 개인 장비보다야 못하겠지만, 됩니다, 그래도. 한 번 더 타볼까?
한 번 더.
야씨. 살로몬, 렌탈.
오. 오. 아하이. 아하하. 나이스. 오. 아하. 오. 쉣. 아, 이렇게 멋있는데 웃기지? <laughs> 아, 까비.
와, 힘들다.
<laughs> 지쳐 보이십니다, 형님.
부츠가 점점, 점점 제 기능을 잃어가고 있어.
네.
지금 발이 이만큼 떠있다, 내가 지금.
아이! 짜, 짜, 나이스. 없어, 없어.
어, 아, 아, 그 어느 때보다 힘들다. 내가 느낀 점. 첫 번째는 정말 속도가 안 난다. 어, 두 번째는 되기는 다 돼. 되기는 다 되는데 엄청나게 세심한 컨트롤하고 엄청나게 피로감이 몰려온다. 예, 어쩔 수 없어. 렌탈에, 렌탈이라서, 어, 진짜 뭐, 하, 하, 숨 좀 고르게. 어, 여러분들이 진짜 뭐 많이도 물어보시고, 렌탈로도 카빙 되냐, 트릭 되냐, 다 되긴 돼요. 다 되긴 되는데, 아, 그래도 개인 장비가 좋다. 아, 그래도 개인 장비 좋다. 이게, 아, 여러분들이 운동화 신고 축구도 되지만, 그래도 축구화 신고 차는 게 더 잘 차지고, 자전거도 삼천리도 탈 수 있지만, 그래도 백만 원짜리, 이백만 원짜리 가벼운 거 타는 게 더 편하듯이, 얘도 똑같아요. 얘도 기본 장비로는 탈 수 있는데, 비싼 게 비싼 만큼 더 좋다. 그런 느낌. 예. 어, 완전 초보자 장비인 줄 알았는데, 진짜 도루코 내거 정도는 된다. 어, 어, 내가 주황버섯 정도는 잡을 수 있겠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어, 머시만까지는 안 되고. 자, 아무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여기까지고, 어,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이거 빌린다고 내가 돈 만 원 썼단 말이야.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Let's get it.
이걸 어떻게 세 번 돌렸어요, 근데?
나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
나가긴 하네. <laughs> 야, 나가! 아, 진짜 안 나간다.
오!
아, 이게 안 되노, 이게.
오!
아! 아니. 와, 이거 어떻게 했노?
오, 돈다, 돈다, 돈다.
그런 느낌이 있다.
뭐?
샤킹이 안 돼요.
아, 샤킹이 안 돼?
어, 무조건 정석으로 제대로 밟거나 제대로 걸거나 해야 되는데 샤킹이 안 돼. 구라가 안 쳐져.
그래도 되긴 되잖아.
되긴 되는데. 야, 희한하네. 와.
힘들지?
형님 말하는 게 뭔지 알겠어. 아, 지금 허벅지가 존나. 한 줄평. 장비 사자. 아, 씨, 안 된다, 이거는.
형, 리스펙해요, 리스펙?
형님, 리스펙. <laughs> 리스펙. 아.